오늘 말씀을 보면 무슨 말이 나오냐면 사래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네, 누구가 주, 주, 주체가 된 언어입니까? 나입니다. 나. 내 생각입니다. 아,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끝을 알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사래, 사래가 사라가 되고 그리고 그 사라의 몸에서 아름다운 이삭이 태어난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뒤처지고 뒤처지면 자꾸 내 생각이 들어와요. 내 생각이 어떻게든 뭔가를 해내려는 노력이죠. 이 똑같은 말이 있었잖아요, 여러분. 어, 우리가 엘리에셀, 우리 지난 시간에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딱 섰을 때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더니 어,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가 다메섹에서 데려온 이 엘리에셀을 상속자 삼겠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은 약속을 확인시켜 주시는데 계속해서 뭔가 자기의 생각으로 뭔가를 관철해내려는 인간의 생각을 볼 수 있는 거죠. 참 사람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뭔가를 내 생각과 내 지혜를 모아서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는 일을 해야 되는데 내가 원하는 일을, 내가 관철시키고 싶은 일을, 사실은 그 중심에 뭐가 있냐면 욕심이 있죠. 네. 아들을 갖고 싶다. 대를 잇고 싶다. 상속자를 얻고 싶다. 내가 그 상속자들로 인하여서 존귀해지고 안전해지고 싶다라고 하는 욕구가 그 안에 있습니다. 뭘 통해서요? 자손을 통해서요. 사실 우리를 안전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존귀하게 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면 <laughs> 돼요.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뭔가 인간적으로 의지할 것, 뭐 그게 돈이 될 수도 있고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자식이 될 수도 있고 그런 거죠. 지금은 자식이에요. 자식이. 왜 그렇게 기다리지 못하는 걸까요? 왜냐하면 인간은 끝까지 끝까지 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려는 그 죄악된 본성이 우리 안에 남아있어요. 아담과 하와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그 본성, 내가 내 뜻대로 내 욕심을 채우고 이루고 싶다라는 본성이 우리에게 남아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합리화를 시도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제목을 합리화의 함정이라고 얘기 붙였습니다. 자, 엘리에셀을 떠나보낼 때 엘리에셀 후에 약속해준 그 계약 기억하시죠? 지난 시간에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죽으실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목숨을 거는 계약 방식으로 짐승을 쪼개고 그 사이로 지나가는 방식. 그것이 고대 근동의 음, 정말 목숨을 거는 종주국과 종신국의 그런 계약 방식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계약 방식으로 하나님이 해주세요. 이건 뭐냐면 아브라함의 언어로 말씀하면 내가 목숨 걸 수 없는데 확실하게 약속한다. 너의 씨, 너의 몸으로부터 난 씨, 네가 데려온 사람 아니고 네가 데려온 조카가 아니라 네 아들, 네 자녀를 통해서 하늘의 별과 같은 그런 쏟아질 것 같은 땅의 모래알 같은 그런 셀 수도 없을 만큼의 자손들을 너에게 허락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자, 내 씨로, 내 몸에서 난 자로. 네. 그랬더니 뭐랍니까? 이 말만 맞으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 돼. 근데 나는 욕심이 있어. 이루어지진 않아. 하나님께서 분명히 씨를 주신다고 했는데 안 줘요. 네. 계속 시간이 흘러도 아무 기미가 없어. 그러니까 이제 내가 거기다 말씀을 껴 맞춘 겁니다. 내 상황을 먼저 가져오고 내 욕심을 먼저 가져오고 내 생각을 먼저 가져온 다음에 거기에 말씀을 껴 맞추는 거죠. 억지로 껴 맞추는 겁니다. 그리고 태어난 게 이스마엘이죠. 합리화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했잖아. 맞잖아. 하나님 말씀대로 분명히 내 씨, 내 몸에서 난 씨, 이스마엘은 내 몸에서 난 씨니까 이거 맞는 말이잖아. 하나님 약속이 이루어졌다. 이런 식의 실수를 얼마나 많이 합니까? 여기서 우리가 간과한 게 있잖아요. 하나님이 아브라함만 부르신 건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라도, 사래였던 사라도 함께 부르신 거예요. 이 부부가 함께 하나님께 부름 받은 거예요. 아브라함의 내 씨라고 했을 때는 아브라함과 사라의 씨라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하, 사라를 통해서 이루시길 원하시는 거지 아브라함만 가지고 이루시길 원하시는 게 아니시라는 거죠. 하나님의 이 약속 속에는 정말 정상적인 가정에서 편법과 불법이 들어가지 않은 정말 정상적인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그 시에서 뭐 첩이라든지 소실이라든지 뭐 아니면 뭐 대릴사위라 뭐 어, 대릴사위 <laughs> 이런 건 아닌데 어쨌든 한 남자와 한 여자 처음 맺어주신 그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시길 원하시는 거죠. 우린 여기서 또 할 수 있어요. 일부다처제, 다, 다부일처제 이런 것들은 정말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다라는 거죠. 네. 우리는 여기서 한 사람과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하게 됩니다. 네.
말씀의 원리가 자리 잡지 못하면 자꾸 이런 일을 벌이게 되는 거죠. 우리가 여기에서 생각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 자, 유대인들은 어, 말씀에 말씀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자기들의 말씀으로 여기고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른다고 생각해요. 지금도 역시 그래요. 그러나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일 수 없는 이유가 뭐예요? 네. 하나님의 뜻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몸을 입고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보여주시고 모든 것을 해상하시고 완전한 구원을 이루어주시게 오신 위해 오신 그 예수님을 왜 못 받아들입니까? 이 사람들 합리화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네, 말씀에 자기를 맞추는 게 아니고 자기들의 지혜와 자기들의 상황에 자기들의 고집과 자기들의 고정관념에 말씀을 갖다 껴 맞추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나중에는 하나님 <laughs> 말씀보다 자기네들이 만들어 놓은 유전이, 자기들의 만들어 놓은 말씀에 대한 참고서가 오히려 말씀을 역전시키고 맙니다. 그래서 그걸 지키려고 그래요. 말씀을 보긴 보지만 말씀보다 말씀을 위해 만들어 놓은 장로들의 유전, 말씀 해석서가 오히려 먼저가 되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들에게 너희들의 유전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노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이런 방식이 이런 합리와 원리에 따르지 않고 계속 내 생각에 말씀을 끼워 맞추는 훈련을 하기 시작하면 그런, 그런 삶을 반복하면 골치하게 되고요. 결국 유대인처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그 유대인처럼 된 자들을 예수님 뭐라고 그러세요? 이 독사의 자식들아. 네, 깜짝 놀라셨죠? 우리가 그런 말 들을 수 있어요. 우리는 어떤 식으로 합리합니까? 물질 관계에서, 사람 관계에서 이런 식으로 합리화해요. 정말 중요한 것은 사람의 관계이든지 물질과의 일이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세상 돌아가는 모든 일의 판단점은 하나님이라면 뭘 원하실까를 생각하는 거예요. 제가 정말 큰 실수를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파주에서요. 네. 교회를 세워야 돼요. 그래서 분양을 받습니다. 분양을 받았지만 돈이 모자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뭐 그 돈에 맞추든지 뭐 근데 너무너무 좋은 자리가 났고 그 자리를 갖고 싶어요. 아파트 바로 맞은편 자리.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네, 편법 쓰죠. 이거 하나님이 여기 가라고 보여주셨고 하나님이 근데 그 가운데 막 이렇게 돈도 유해해주고 막 이런 이런 일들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기를 하게 하시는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죠. 근데 끝내 끝내 안 돼요. 그럼 뭐 어떤 방 그래서 어떤 방법을 씁니까? 문서를 약간 위조하는 그런 방법을 썼어요.
이게 바로 이 교회를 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그럼 이런 방법이라도 써야지 라는 생각을, 저의 머리에서 나온 건 아닌데 다른 사람 머리에서 나온, 나온 것인데 제가 받아들였죠. 받아들인 내가, 그럼 받아들여서 내가 좀 더 덜 잘못한 건가요? 아니에요. 결정권자는 나였는데요. 저였는데요. 완전 크게 잘못한 일이죠. 상황에 하나님의 뜻을 갖다 맞춥니다. 왜냐하면 저는 기도하면서 이 파주 그 금촌 지구에 들어가는 것을 환상으로 보고 내려왔거든요. 금식하다가. 그래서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고 온 거거든요. 자, 말도 안 되는 그런 일이죠. 거기다가 내 생각에 너무너무 들어가고 싶은 나머지 그런 식의 일이에요. 어떤 분들은 그래서 편법 불법 쓰고 돈 벌어서 이거 하나님께 바치면 되지 하고 십일조 드립니다. 네, 선교헌금하고 어, 뭐 구제헌금하고 합니다. 네, 편법 불법 써서 남에게 돌아갈 이득을 내가 취득하고 남에게 피운 눈물 흘리게 하고도 당당하게 당당해지는 거예요. 그때 내가 하나님께 드렸으니까 당당하다. 당당한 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런 예물 뱉으신다고 말씀하세요. 그런 그런 가증스러운 예물 받지 않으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원리에 집중해야 돼요. 네. 내 씨라는 말은 아브라함에게서만 나온 게 아니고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 하시겠다는 말이에요. 이게 원리죠. 그 원리를 벗어나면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자, 이거는요, 사실은요, 우리가 어, 좀 비교를 해봐야 돼요. 우리 창세기 이 장, 삼 장 이 부분에서 네, 한번 볼게요. 창세기 삼 장 네, 육 절 십칠 절 이 부분에 선악과 따먹는 얘기 나오거든요. 거기서 사용된 단어들하고 여기하고 비슷해요. 아브라함의 아내, 여자, 그리고 여자가 그 나무를 본, 본즉 하갈을 데려다가 그 열매를 취하고 남편 아브라함이 남편에게도 첩으로 준 때 남편에게도 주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여기에 쓰인 어법이라든지 단어들이 거의 동일해요. 네. 뭐 따먹은 사건입니까? 선악과 따먹은 사건입니다. 이렇게 선악과는 아브라함 아니 아담과 하와 때에만 있던 게 아니고 우리의 삶의 곳곳에 이 선악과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뜻에 맞춰서 내 욕망에 맞춰서 결정하는 모든 일들은 선악과를 따먹는 일이랑 똑같다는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렸죠. 우리 삶에서 얼마나 많은 선악과를 따먹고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참 어려운 일이에요. 참 어려운 일이에요. 내 정성과 내 시간이 들인 것들을 하나님 포기하게 하시고 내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쌓아놓은 모든 것들을 밀어버리시는 일, 그걸 하셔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시거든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여러분 보세요. 창세기 그 초반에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지 않고 정말 그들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이루어졌다면 이 땅은 정말 평화와 존중과 사랑과 하나님 나라가 이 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독교인들은 그, 하, 그 망가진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세워가는 자들이 기독교인이고요. 이 땅에서 살지만, 근데 묘하게도 이 땅에서 살면서 계속 구조적인 악, 제가 구조적인 악 자, 자주 얘기하죠. 그 세상 풍조에 휘말려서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내 욕망을 위해서 사는 선악과를 계속 따먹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아시겠지만 우리 하와가 그 착각하세요. 어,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는 아기를 못 낳았다, 아기를 안 낳았다라는 얘기하세요. 아니에요, 여러분. 선악과 따먹은 다음에 하와에게 어, 임신하는, 출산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셨다. 이 뭐 무슨 말이에요? 임신하고 출산하는 과정은 선악과 이전에도 분명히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기는 계속 나왔어요. 그러니까 선악과를 안 따먹었으면 이 땅에 우리는 충만할 수 있었어요. 이 땅에 정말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 통치 아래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정말 독사굴에 어린이가 손 넣어도 물지 않고, 그리고 사자와 어린 양이 함께 뛰놀고, 힘 있는 자 힘 없는 자가 서로를 존중하면서, 힘 있는 있을 수도 있고 힘이 없을 수도 있는데 그게 그렇게 크게 주눅들 일도 아니고 열등감 느낄 일도 아니고 우월감을 느끼는 일도 아니고 교만한 일도 아니야. 그냥 그 역할이 있는 거예요. 사자는 사자의 역할, 그리고 어린 양은 어린 양의 역할을 하면서 사는 거예요. 힘이 있건 없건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자기가 가진 것을 가지고, 어떤 사람은 한 달란트 가질 수도 있고 어떤 달란트는 오 달란트 가질 수도 있는데 한 달란트 가진 사람이 열등감을 느끼지 않아요. 한 달란트 가진 사람은 그 한 달란트가 자기 몫인 줄 알고 그 몫을 열심히 해 나가는 나라예요. 근데 물론 하나님 나라에선 지위 고하 이런 게 없겠죠. 그러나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간다면 그런 개념으로 본다는 거죠. 지위, 고하, 뭐 이런 힘의 적고 작음 뭐 이런 것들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는 나라가 됐을 거예요. 정말 서로를 존중하고 평화와 화합과 하나님의 사랑이 이루어진 나라가 됐을 거예요. 근데 선악과를 따먹잖아요. 수시로 우리는 선악과를 따먹죠. 네.
내 욕망과 내 그것을 이루려고 한 우리들의 그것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나라를 저 멀리 보내버렸는지 생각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 우리도 결정할 일들이 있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여기서 우리는 또 시험을 받는 거예요. 어떤 시험을 받습니까? 자, 롯이나 엘리에셀은 보내기가 그나마 쉬웠습니다. 롯은 조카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가겠다고 할 때 가는 거예요. 그리고 같이 생활하면서 함께 할 수 없다는 걸 스스로 결정하고 보내잖아요. 보내, 보냅니다. 엘리에셀 피 안 섞였어요. 그냥 데려오네요. 물론 근데 몇 년을 함께 있었기 때문에 그 상속자에서 끊어버리는 게 쉽지 않았겠죠. 네, 근데 좀 더 어려웠어요. 근데 이스마엘은 어떻습니까? 진짜 내 아들이야. 진짜 내 아들이라고. 근데 얘는 아니래. 그럼 어떡해? 정말 끌어내기 어렵잖아요. 정말 더 많은 합리화, 더 많은 내 애착 그런 것들을 갖고 있게 되면 포기하기가 정말 쉽지 않아져요. 다시 한번 유대인들에 대해서 얘기해요. 절대 자기네들이 그동안 이어온 관습과 관례와 그리고, 그리고 고정관념과 그리고 그 말씀이 아닌 장로들의 유전 못 버립니다. 그 관습 못 버려요. 너무나 오랜 시간 그걸 고착돼 왔기 때문에. 물론 때가 되면 하나님이 그, 그것들을 쳐부수시고 다시 세우실 날이 오겠지만 어쨌든 이 부분은 우리가 더 애착을 가질수록 더 우리가 거기에 정성을 들일수록 우리 아픔은 더 깨지는 아픔은 더 커질 수 있다는 거 잊지 맙시다. 하나님의 명령인 것 같을 때 재빨리 순종하고 엎드리고 깨버리는 게 그게 맞습니다. 네, 제가 또 제 얘기할 뻔했는데 너무 길어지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그 선악과를 따먹는 그, 그 행동, 행위, 자기 합리화를 통해 이스마엘을 낳은 사건이 어떤 일로 벌어집니까? 제가 늘 얘기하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긋나면 반드시 사람과의 관계도 어긋나게 돼 있다. 싸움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죠. 자, 일단 즉시 오늘 말씀만 봐도 사래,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는 일이 벌어지고 이제 하갈이 도망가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나중엔 또 이스마엘이 돌아와서 태어나서 있는 동안 이제 이스마엘을 통해 저 아랍권 문명이 만들어지고, 네, 그렇게 되죠. 어, 이거 뭐 어떻게 합니까? 지금까지도 분쟁의 씨앗, 지금까지도 싸움의 씨앗, 그것이 되어버렸잖아요. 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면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무너져 내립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가 여기서 말씀의 교훈을 얻는 건, 그러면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 나가는 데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겁니까? 사람과의 관계도 회복된다는 거예요. 사람과의 관계도 어, 다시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저에게는 가족이 참 제 잘못으로 제가 이렇게 분리되는 경험을 했어요. 이건 뭐 거의, 거의 뭐 십몇 년 전, 이십 년 가까이 되는 일들인데요. 제가 제 욕망과 제 생각과 제 주장만 펼치다 보니 가족이, 가족과의 관계가 깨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 목회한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내 욕망을 위해 더 잘 되고 싶고 더 높아지고 싶은, 더, 더 인정받는 목사가 되고 싶은 그런 욕구 때문에 하나님을 이용해 왔던 거죠. 그러니까 그, 그렇게 하나님을 이용해 왔던 것이 자연스럽게 나의 오집과 고집이 돼서 이것이 가족들에게 갔습니다. 가족과의 관계가 많이 깨졌습니다. 정말로. 네. 저는 한때는 정말 이천칠, 팔 년 아버님 돌아가실 즈음에는 하루하루가 지옥 같은 날들이었어요. 네. 지금은 어떠냐? 제가 내려놓고 그 자식을 보는 눈이 달라지고 아내를 보는 눈이 달라져요. 저의 희생양이었던 것들이 다 보이는 거예요. 제가 어떻게 행동했던 것들이 다 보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걸 내려놓고 엎드리기 시작하니까 가족이 보여요. 지금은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서로 좋은 관계를 맺으면서 서로에게 더 좋은 말, 그리고 서로를 위해 더 많은 기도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가족이 됐다는 거예요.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깊이 있는 사랑이 나눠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로마서 팔 장 십구 절에서 봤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뜻과 맞은 하나님의 사람들의 출현을 모든 피조물들이 기대한다. 진짜 하나님의 자녀들이 출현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이 땅에 평화가 찾아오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모든 피조물들의 고통이 끝나버리는 거예요. 이삭이 나올 때 순종으로 이제 완전히 걷어내고, 그 이후에도 여러분 보니까 몇 년이나 지나냐면 우리 어 칠십오 세 때부터 구십구 세까지 아브라함의 여정이 되거든요. 그런데 십칠 장 일 절 시작될 때 그 끝날 때 팔십육 세예요. 요, 요 마지막 이야기가, 요 이스마엘을 낳은 이야기가 팔십육 세 때인데 이삭을 낳은 건 구십구 세 때잖아요. 그러면 몇 년이에요? 십삼 년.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도 십삼 년이나 또 지나. 계속 시간은 흘러요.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과 사라가 이제 give up, 우리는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그때가 됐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죠. 그리고 이삭이 태어나죠. 그 기간 동안 하나님은 더 훈련시키는 겁니다. 그 기간 동안에 어쩌면 이스마엘에 대한 애착이 더 커졌을까요? 그걸 잘라내는 순간, 이스마엘을 잘라내는 순간이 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순간이죠. 그런데 어쨌든 약속의 자손 이삭이 태어났을 때 모든 사람들이 함께 기뻐해요. 그 기쁨이 막 퍼져가요. 네. 아브라함의 진짜 의미, 처음에 주셨던 그 약속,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하는 약속에 합당한 일들이 이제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아브라함을 통해 아브라함과 함께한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습니다. 자, 여러분, 초대교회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초대교회가 정말 로마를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기독교인이 가는 곳에는 정말 화합이 일어나고 사랑이 일어나고 그리고 치유가 일어나고 회복이 일어났습니다. 기독교인이 가는 곳에 웃음꽃이 피었고 기독교인이 가는 곳들에게 정말 좋은 일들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그로 말미암아 로마 제국이 무너졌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 기독교인들은 어떤 모습입니까? 정말 우리가 가는 곳에 웃음꽃이 피나요? 우리가 가는 곳에 정말 좋은 일들이 일어나요? 일어나나요? 우리가 가면 아우 짜증나. 저 사람 때문에 짜증나. 아, 나 저 사람 때문에 교회 가고 싶지가 않아. 우리 때문에 우리가 가는 곳에 오히려 역효과, 우리의 말 한마디, 그 상처 주는 말 한마디, 우리가 하는 행동 하나, 이기적인 행동, 이기적인 말, 남에게 상처 주는 말, 나 기분 좀 나아지자고 다른 사람 끌어내리는 말, 행동, 불법, 편법, 우리가 다 저지르고 있으니까 우리 그럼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닌 거예요. 만물이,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의 진짜 자녀들을 출현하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가는 곳에 병들고 우리가 가는 곳에 슬프고 우리가 가는 곳에 아프다면 이 모든 게 내 상황을 합리화하면서 말씀 껴맞추고 내 욕망을 추구하는 우리들의 모습 때문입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 이런 모습들로부터 끊어집시다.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바꾸고 하나님 앞에 바싹 엎드려 주님의 원하시는 에 따라갈 수 있는 우리가 됩시다. 말씀의 원리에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를 꺾을 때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내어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